드리핀의 첫 번째 클럽 활동 Liar in DRIPPIN.
Are you liar?
예.
Yeah, liar, liar.
저 민서가 어떻게 하는 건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먼저 멤버들은 각자 제시어가 적힌 종이를 뽑습니다. 그중 다섯 장의 종이에는 똑같은 제시어가 적혀있고 나머지 두 장의 종이에는 당신은 liar라고 적혀있을 거예요. 이후 자유롭게 제시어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면 되고요. liar는 다섯 명의 멤버들의 하는 말을 듣고 제시어를 아는 척 연기를 합니다.
그렇군요.
나머지 다섯 명의 멤버들은 수상한 멤버들을 추리하여 liar를 찾아내는 게임이고요. 총 두 라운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음. 그럼 첫 번째 라운드 제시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아. 한번 볼까요?
좋아. 하나,
하나, 둘, 셋.
음. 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지, 좋지, 이거.
아, 연기 티났네.
여러분 모두 제시어를 확인하셨나요?
네.
네. 저는 벌써 약간 감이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
표정만 봐도 알 것 같아요.
누가 liar야, 지금.
네, 잘, 어, 어떻게 어, 모른 척 어떻게 할지 약간 벌써 고민이 되기는 하는데 종이에 적힌 제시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이 뽑은 순서대로 창욱이
어디서부터 얘기하죠, 그럼?
아,
형부터 할까?
아, 좋아.
네.
어...
이 제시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창욱이 형?
저는 이 제시어는 어... 드리핀을 아시는 분들이 들으면 다들 그냥 귀여워하실 것 같아요.
음...
그냥 그냥 귀여워하실 것 같아요.
뭐지? 그렇군.
저는 이 제시어를 보고 그냥 어 뭐라 해야 되지? 그냥 너무 그, 그 사람이 계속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어, 그, 너, 너 약간
그냥 그 사람이 계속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위험해, 위험해.
위험하다.
진짜 그냥 정말 간단 명료하게 좋아요.
<laughs> 네?
좋아요.
오.
아, 사실 이게 liar로서의 최적의 답변이야.
잠깐만, 아, 잠깐만.
그래?
이거 내가 보기엔 아니, 이거 설마 한 liar 한 다섯 명 있는 거 아니지 지금?
그런가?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왜? 너무 티나게 하면 liar가 눈치채.
다른 liar들을.
내가 범인 차준호일 것 같아. 뭔가 저렇게
아, 계속 계속 그렇게 뭔가
어, 뭔가 계속 말을 계속 하는 게 예사 예사 예사롭지 않아.
예리한데.
윤성이 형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진짜 liar가 다섯 명인가? 제시어가 두 개인가?
잠시만요.
저 이거 혹시 종이가 잘못됐나요 혹시?
아, 이 게임을 이해를 못하는 걸 수도 있어.
아, 맞아. 그 다음 동윤이.
음, 저는
음.
그래, 너구나.
그냥
저는 그냥 뭐 네.
그냥 뭐 다들 아시잖아요.
이상하다.
그럼 준호 준호. 오케이, 준호.
그냥 그냥 저를 저 제가 많이 떠오르네요.
아, 아, 오케이.
아, 준호 그게 너의 제시어를 답변.
네.
아, 무슨 말인지 알겠.
제가 많이 떠오르네요.
야, 이 정도 힌트로 맞추면 그거 형사 아니냐?
야, 형사도 이거
아니, 근데 이걸 liar 아닌 사람들도 분명 있는데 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는 거야? 그냥
아, 근데 얘기를 안 해야지 좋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알고 있는 사람들 얘기를 안 해야지.
아, 근데 liar가 눈치챌 수도 있으니까.
맞아요.
아, 그치, 그치.
제, 제, 최대한 최대한 뭔가
두루뭉술하게 얘기해야 되는 거야.
근데 자기가 liar 아닌 거는 티내되 liar가 이걸 유추는 못하게 해.
맞아요.
되게 어려워.
맞아. 그럼 렉스?
저는 저는 가짜로 하겠습니다.
너무 어려운데.
가짜.
아, 난 yes.
아, yes.
아, yes.
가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iar로 가장 의심되는 멤버를 동시에 한번 지목하겠습니다. 드리핀이 생각하는 liar는 하나, 이름을 말하는 거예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윤성.
윤성이 형.
나 윤성이.
윤성이 전 윤성이
윤성이 형. 윤성이 형.
윤성이 형.
야, 반말이야.
야, 야, 준호야. 야, 준호야, 야, 준호야.
아, 그러면 한 명씩 투표를 해봅시다.
좋아.
아, 그럴까? 투표는 나부터 투표도?
나 진짜 후회해, 진짜.
네.
그래.
나는 협이 형.
협.
갑자기?
협, 협.
협 일.
협이 형 한 명.
협이 형 한 표.
협이 형 한 표 체크하자.
저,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무조건 전 차준호라고 생각을 해요.
일.
아, 준호.
저 말 믿으세요.
야, 너 진짜 현 선동
눈빛을 보고 전 알았어요.
야, 니 쪽 쳐다보지도 않았어. 뻥치지 마.
전 차준호 한 표 가겠습니다.
협이 형은?
저는 우리 뿌띠 윤성이요.
아, 윤성이 형.
정말.
느낌이 왔어요, 느낌이.
그럼 윤성이 형은?
형은요?
나는 두 명인데.
네. 한 명만.
나는
뭔가 이 두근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준호 할게.
아, 준호.
형, 형, 현명한 선택을 하신 거예요.
어.
아, 준호 지금 종이 던졌어.
아, 이게 혹시 저도 준호랑 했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목이 탄다.
이렇게.
난 준호 아닌 것 같기도 해.
전 윤성이 형 할게요.
오케이.
저는 윤성이 형.
어, 뭐야? 어, 뭐야? 그러면
동점인가?
그럼 그냥 두 명 다 liar로 지목하는 건 어떨까요?
아, 좋아요.
준호부터 공개.
저 liar 아니에요! 사실 뻥이에요.
Liar야?
Liar예요.
내 말이 맞지?
뭐야, 맞잖아.
눈빛이, 눈빛이 달랐어, 눈빛.
아니.
맞잖아.
준호가 아까 제시어 보고 얘기하는데 자기가 떠오른댔잖아요. 근데 나는 그게 제시어랑 생각보다 비슷하다 생각했거든요.
너 뭐-
음.
너 그럼 제시어 뭐라 했어? 뭐로 뭐 같아, 제시어가?
제시어 몰라.
몰라?
얘기를 해줘. 아니 얘기를 해줬어야지 뭔 제시어. 아 이게 아 이건 좋아요. 뭐 어떻게 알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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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럼 윤성이 형은요?
Liar죠.
진짜 실망이다.
제시어가 뭔가요?
김동윤.
제시어, 제시어 나였어.
아 진짜?
아니 제시어가 동윤이니까 근데 준호가 동윤이랑 또 그러니까.
음, 그렇단 말이지.
주창호 실망이야.
누가 liar예요, 그러면?
형 근데 뭐라 했었죠?
협이 형인가?
알 수 없다고.
잠깐만.
그러니까 알 수 없.
그러면은 지금 liar가 한 명밖에 안 나왔네.
아니요, 사실 저예요.
그쵸, 협이 형 맞죠?
그래.
좋아요, 좋아요라는 말이 진짜 넘기기 좋아.
근데 동윤이 좋아하잖아.
그렇죠.
바로 이 라운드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좋아.
제시어를 한번 뽑아봅시다.
동시에 동시에 보는 거지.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아.
아.
오케이.
아, 준호 표정이 뭔가 수상해.
아.
또 너구나.
<laughs> 준호 뭔가 뭐지?
민서인가? 민선이? 그러면 음.
아니면 반대로 가볼까요, 이번에? 렉스부터?
이거 전가요? 네, 딱 단어 하나로 노래방 마이크로 하겠습니다.
아, 그, 오.
오, 야, 이거 좀 센데?
저는 옥수수 하겠습니다.
어이?
옥수수?
야, 끝났다.
옥수수?
옥수수.
동윤이.
여러분을 보면 제 심장은
아.
음.
저는 제 집과 관련돼 있어요. 의외로.
왜요?
왜요?
내가 제시해.
상관이 있나?
그럼 나는 음 공기청정기?
음.
아.
저는 그러면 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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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어 무한대?
어.
확실해졌네요, 저는.
저도 알겠어요. 네, 두 분 나오세요.
그리고 저는 이미 라이어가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아, 누군지 알 것 같아.
저기 동윤이랑 렉스 사이에 있으신 분.
내 옆에 계신 분들.
내 옆에 아
그래, 나 라이어다! 라이어다! 제니야! 아니, 두 라운드 다 라이어가 걸리면 이거 아니 나 진짜 보자마자 눈을 의심했어. 이- 잠깐만, 이게 같은
나 근데 혹시 다른 한 명 유추해봐도 돼?
응, 응.
투표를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죠.
무슨 투표를 해?
네. 하나, 둘, 셋.
윤성이
네, 정체를 알려주세요.
준아 집 가자.
말했잖아요. 우리.
아 진짜 너 왜 이렇게 걸리는 거야?
아, 이게 제시어가 울림이거든요, 울림.
맞-
아, 이거 라이어가 진짜 하기 어렵다.
어렵다.
재밌다.
아니 그리고 우리가 너무 둘을 뭉스러게 쳤었어가지고.
준호야, 게임 우리 진짜 못한다.
맞아,
네, 첫 번째 라운드 라이어는 준호 형이랑 협이 형이었고 두 번째 라운드는 또 준호 형이랑 윤성이 형이었죠.
윤성이.
진짜 많이 걸린다.
준호가.
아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준호 형은 두 번 다 걸렸지만 협이 형은 속였어요, 모두를.
음.
오, 최고의 라이어.
최고의 라이어네요.
페이스를 열심히 했습니다.
엠브이피.
엠브이피.
전 제가 제가 엠브이피가 될지 몰랐습니다. 왜냐면
박수 쳐주자, 박수.
감사합니다.
아.